연내 기준금리 인상이 예고되자 금리가 오르기 전에 자금을 확보하려는 상장사들이 유상증자와 전환사채 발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발 경기 둔화 우려까지 더해지면서 상장사들의 자금 수요는 더욱 커질 전망인데, 특히 이달 말부터 전환사채 발행은 조건이 더 까다로워질 예정이어서 수요가 더욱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정경준 기자입니다.
대규모 전환사채 발행을 확정짓고 현재 후속 절차를 진행 중인 한 코스닥 제약바이오 업체. 이 업체 관계자는 임상시험 등 자금 소요가 만만치 않은 제약바이오 업계를 중심으로 금리 인상 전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전환사채 발행 등을 검토하고 있는 곳들이 많다고 귀뜸합니다. 실제 최근 중소 중견기업들의 주요 자금 조달 수단인 전환사채 발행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최근 유월 한 달에만 일조 이천오백억 원어치가 발행됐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칠천삼백억 원과 비교해 두 배 가깝게 증가한 것입니다. 발행 건수도 예순일곱 건으로 오십오 점 팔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상장사들의 유상증자 건수도 이백삼십칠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크게 늘었습니다. 연내 기준금리 인상이 예고된 데다가 증시 주변 유동성도 큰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자금 조달 비용을 줄이기 위한 선제적 대응으로 관련 업계는 분석합니다. 아울러 이달 말 전후로 금융당국의 전환사채 전환가액, 이른바 리피싱 상향 조정 의무화 시행을 앞두고 중소중견기업들의 향후 자금 조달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우려 역시 전환사채 발행 급증으로 이어졌다는 관측입니다.
연내 좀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도 좀 많아 보이고, 그 또 금융당국에서는 또 이제 전환사채 상향 리피싱에 대한 그 제도를 지금 현재 검토하고 있, 있잖아요. 상향 리피싱 제도가 좀 제도화되면은 그 메자닌에 대한 투자가 많이 좀 위축될 것 같아요.
금융당국은 지난 오월 전환사채 발행과 관련해 주가 상승 시 전환사채 전환가액을 의무적으로 상향하도록 하는 관련 규정 개정을 입법 예고했으며 이르면 이달 말 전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주가 하락 시 전환가액을 낮출 수 있지만 반대로 주가 상승 시에는 전환가액을 상향 조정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여기에 최근 코로나십구 관련 거리두기 강화 조치로 경기 위축에 따른 상장사들의 자금 확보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 재확산으로 예고된 연내 금리 인상 시점이 다소 늦춰지더라도 경기 둔화 우려가 다시 확대되고 있어 운영자금 마련 등 선제적 대응 차원의 기업들의 자금 확보 필요성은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경제TV 정경준입니다.